배당 하나로 목표주가가 육만 이천 원까지 오른다고? 삼성증권이 배당 매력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이 삼성증권의 배당 성향이 올해와 내년에 삼십칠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고 분석하며 목표주가를 오만 칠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으로 대폭 상향 조정했는데요. 삼성증권의 배당이 실제로 이렇게 강력한 상승 요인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이 목표가를 상향한 이유. 에스케이증권이 삼성증권의 목표주가를 상향 조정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배당입니다. 에스케이증권의 설용진 연구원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삼성증권이 자기자본 팔조 원 달성을 최우선 목표로 설정한 점을 강조하며 목표가 달성된 이후 본격적인 배당 확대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삼성증권의 자기자본은 약 육조 구천억 원 수준인데 에스케이증권은 약 이 년 안에 팔조 원을 달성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배당 성향이 무려 사십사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배당 성향이란 기업이 순이익 중 주주들에게 배당으로 지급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즉, 삼성증권이 벌어들이는 이익의 상당 부분을 투자자들에게 환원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배당주를 선호하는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합니다. 현재도 삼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배당 성향을 보이고 있는 만큼 앞으로 사십사 퍼센트까지 확대된다면 삼성증권은 국내 대표적인 고배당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증권의 최근 실적과 투자 리스크. 그렇다면 삼성증권의 최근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사 분기 삼성증권의 지배순이익은 천사백칠십칠억 원을 기록했지만 시장 기대치를 소폭 하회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요인일 수도 있지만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점은 삼성증권의 장기적인 배당 정책이 실적과 연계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삼성증권이 안정적인 배당을 유지하려면 꾸준한 이익 창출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에스케이증권은 몇 가지 투자 리스크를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는 발행어음 등 신규 사업 진출 지연 가능성입니다. 증권업계에서는 자본력을 기반으로 한 신사업이 매우 중요한 성장 요인이 되는데 삼성증권이 이를 빠르게 추진하지 못할 경우 기대했던 수익 증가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시 변동성에 따른 실적 변동 가능성입니다. 증권사는 기본적으로 주식시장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불안정할 경우 실적 역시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배당 확대 전략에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 지금 사야 할까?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삼성증권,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요? 배당 성향이 점점 확대되고 있다는 점에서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매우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지속적으로 자기 자본을 확대해왔고 목표 달성 이후에는 더 적극적인 주주환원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국내 투자자들은 배당주를 선호하는 경향이 강한데 배당 성향 사십사 퍼센트라는 수치는 삼성증권을 고배당주로서 확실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대로 증시 변동성이 크거나 신규 사업 진출이 지연될 경우 실적이 예상보다 저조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증권은 배당을 중시하는 투자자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지만 시장 상황과 개별 리스크를 고려하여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삼성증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배당 확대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증시 변동성과 실적 리스크가 더 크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개미여왕 채널에서는 국내 주식에 미치는 영향을 빠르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를 위해 조건검색식 장전추천주 무료로 공개하고 있는데요. 아래 댓글에 있는 번호로 개미 참여 메시지 남겨주시면 신청됩니다.